13장. 예레미야 13장. 22절.
네가 마음으로 이르기를 어찌하여 이런 일이 내게 닥쳤는고 하겠으나 네 죄악이 크므로 네 치마가 들리고 네 발 뒤꿈치가 상함이니라. 구스인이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사막바람에 불려가는 건불같이 흩으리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 몫이요 내가 헤아려 정하여 네게 준 분깃이니 네가 나를 잊어버리고 거짓을 신뢰하는 까닭이라. 그럼 네가 마음으로 이르기를 어찌하여 이런 일이 내게 닥쳤는고 하겠으나 네 죄악이 크므로 네 치마가 들리고 네 발 뒤꿈치가 상함이니라. 구스인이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사막바람에 불려가는 건불같이 흩으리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 몫이요 내가 헤아려 정하여 네게 준 분깃이니 네가 나를 잊어버리고 거짓을 신뢰하는 까닭.
할렐루야. 이 세상은 거짓을 신뢰하는 게 아주 많습니다. 거짓을 신뢰하는 게 아주 많아요. 뭐라 그럴까. 기획부동산도 그렇고, 코인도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다단계도 그런 것 같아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악성 다단계, 악성 다단계. 뭘까? 진짜 거짓이 진짜인 것처럼 계속 포장되어 있는 거예요. 북한에서 온 사람의 말에 의하면 남한이 북한을 공격해서 6.25가 됐다. 북한에서 온 그 누구였죠?
그 상위. 우리 교회 조금 있었죠. 화곡동에 있는 거 데려다가 있었어.
아,
그 사람한테 내가 그랬더니 아니래. 남한이 북한을 했대. 내가 조곤조곤 설명을 해도 안 믿어.
만영만?
맞아. 야,
만영남.
그렇게 거짓을 진짜로다가 이렇게 믿게 하는 이 세계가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다른 종교도 똑같아요. 종교가 다 거짓이에요. 기독교 말고는 다 거짓이에요. 사이비도 그렇고 이단들도 그렇고 거짓을 갖고 진짜인 것처럼 말하는 거예요. 어머니 하나님서부터 해가지고 13살 먹은 소녀가 예수님이라. 응? 자기가 예수님이라, 자기가 하나님이라, 자기가 성령님이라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짓을 진짜로 믿게 하고 거짓을 진짜처럼 포장하는 세계가 이 세상에 존재한다는 거예요. 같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실에 비슷하게 나가서 나중에는 이렇게 꼬리가 달라진다고 하죠. 우리는 여기에서 거짓에 믿게 되는 그 끝이 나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끝이 하나님께서 그 거짓을 선택한 그들의 최후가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너에게 준 분깃이다. 네가 나를 잊어버리고 거짓을 신뢰한 까닭이다. 응? 거기서부터 이제 악에 대한 문제가 나옵니다. 응? 어찌하여 이런 일이 내게 닥쳤는고? 내 죄악이 크고 내 치마가 들리고 내 발꿈치가 상함이니이다. 응? 수치를 당하고 발꿈치가 상하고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있을까? 우리는 이 세상 살면서 참 기독교인들이 하는 일이 있어요. 내게 나쁜 일이 있으면은 원망하는 사람하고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했을까 회개하는 사람하고 두 가지가 나눠진다 하죠. 응? 내게 왜 이런 일을 당해? 나 억울해. 근데 회개하는 사람은 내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범죄했지? 나는 항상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는데 왜 그랬지? 이 상태를 두 가지로 이제 표현합니다. 하나는 회개하고 하나는 억울하다.
응? 나는 그런 예수 안 믿을래 하는 사람하고 점점 회개하고 금식하고 하나님께로 더 나아가는 거예요. 어려움이 와도 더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믿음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응? 우리는 거기서 이제 연단이라는 게 또 이제 나타나요. 할렐루야. 왜냐하면 자꾸 나에게 고난이 오므로 내가 자꾸 회개하게 되고 나를 돌보게 되고 나를 정결케 되고 그래가지고 연단을 받아서 정금같이 나가는 거죠. 쇠라고 하는 거, 은이라고 하는 거, 금이라고 하는 거 불 속에 넣다 하면은 찌끄레기가 자꾸만 이렇게 걷어져가지고 찌끄레기가 위에 뜨니까 걷어내고 걷어내고, 응? 그러다 보면은 진짜 아주 그냥 반짝반짝한 정금이 되는 것이죠. 응? 응. 우리는 얼마나 자기를 아느냐에 따라서 모든 게 되어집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나를 알자.
나를 알자.
<clears throat> 나는 믿음이 좋다, 깨끗하다. 나는 주님이 인정한다. 나는 하나님 앞에 천국 간다, 흰옷을 입었다. 나는 바르게 살고 있다. 그런데 욥도 그랬죠. 많은 사람들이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이사야도 그냥 그랬는데 하나님 앞에 딱 서서 보니까 입술이 부정한 거야. 자기 말을 지켰는데 더러운 사람하고 말을 섞은 거야. 이렇게 말을 섞으니까 말을 통해서 더러움이 들어온 거야. 그래서 인간은 어차피 입이 정결하지 못하고 예수 피가 아니면 안 되고, 그래서 몽학 선생이라 그랬어요. 율법은. 너는 살 길이 있다. 고향은 죽는다. 네가 아무리 의롭게 살라 그래도 너는 죄인이다. 의롭게 살아도 너는 죄인이다. 예수께로 가야 산다. 예수 밖에는 답이 없다. 예수가 답이다. 할렐루야.
아멘.
모든 율법은 예수께로 인도한단 말이야. 예수께로 가야 산다. 근데 내가 의롭다고 생각하는 자체가 문제가 생기는 거야. 내가 의롭다고 하는 자체가 문제가 생기는 거야. 나의 의는 예수의 밖에 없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로 정결케 하고 나를 쉬게 하고 나를 힘있게 하고 나를 봉사하게 하는 거, 이게 다 예수께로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 연고라.
이 교회는 생활하다 보면 뺀질이가 또 있어요. 교회 뺀질이라 그러죠. 설거지 안 하죠. 청소 안 하죠. 안 해요. 절대 안 하는 사람 안 합니다. 저는 평신도에 있을 때 교회 청소도 해보고 화장실 청소도 해보고 하수도까지도 해봤어요. 하수도. 하수도가 이게 막힌 거야. 근데 크리스마스요. 이분날 저녁이요. 근데 음식을 해야 돼. 떡국 끓이고. 막히면은 떡국을 못 끓여. 크리스마스 때 성도들이 엄청나게 많이 오는데, 그래서 내가 목사님은 그런 거 하려고 생각지도 않아. <laughs> 목사님. 십자가의 불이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반은 들어오고 반은 꺼졌어. 아유, 목사님께 얘기했더니만 그냥 어떡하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저걸 어떻게 고칠까 하고 물어보니까 이거를 그 실리콘으로 이 선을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 놓은 데가 그냥 매주면 햇빛을 받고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가서 만지면 바짝바짝 부서져. 이 구리선. 그래서 그 실리콘으로다가 덮어놔야 돼. 풍화작용을 막기 위해서 덮어줘야 돼. 감싸줘야 돼. 실리콘을 장착을 해야 되고, 또 이거 이제 이거 뭐라 그랬죠? 간, 이거. 이거 불 들어오는 간. 그거 잘못하면 깨져. 나 깨쳐먹었어, 한번. 아니, 이거 올라가는데, 이거 자꾸 올라가는데 신경 쓰다 보니 이게 이제 그 철탑에 딱 닿아가지고 깨진 거야. 아, 그전에 그것도 좀 비쌌어요, 가격. 그래서 그걸 갖다가 올라가는데 아무나 안 올라가. 무섭다고. 아, 진짜 올라가 보니까 무섭긴 무섭대. 그 십자가 이게 이제 요게 사시인데 이렇게 탁 제키면 딱 부러질 것 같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 힘을 못 써. 그리고 잡긴 잡았는데 위에 십자가 이거 사시를. 야, 그래가지고 바람이 불고 그러는데 한짝 손으로는 잡아야 되고 한짝 손으로 일하는데 또 나사를 드라이버로 또 이렇게 박아야 돼요. 그러면 나사를 이거 박은 게 또 뚝 떨어져. 나사가. 아, 그런데 그걸 해야 되겠다고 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할렐루야. 지금 보면 성령님께서 이렇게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한 두세 번 걸쳤어요. 두세 번. 야, 다른 사람은 무섭다고 안 올라갔는데 뭐. <laughs> 야, 그거 보통이 아니에요.
그치.
나 해본 적이 없어. 처음으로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성공을 했어요. 성공을 하니까 기분이 좋지. 불이 들어오니까. 그 다음 때는 하수도 뚫는데 이렇게 이제 뭐로 망치로 때려보니까 이게 툭툭 소리가 나더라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소리가 다르더라고. 이렇게 때려갔는데 물이 이렇게 꽉 차가지고 소리가 달라. 비어있는데 소리는 팅팅 나고 그냥 툭툭 소리가 나. 뭐가 들었다는 얘기지. 근데 여기까지 온 거야. 여기서 이렇게 꼭꼭 이렇게 엘보라 그러나 이렇게 꺾어졌는데 거기서부터 막힌 거야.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를 망치로다가 때리는 거야. 깨가지고 우선 임시방편으로 뚫어놔야 될 거 아니야. 그 PVC가 물이 이렇게 차니까 잘 안 깨집니다. 잘 안 깨져요. 빈 거는 좀 깨질지 모르는데 이게 뭐 속에 물이 있으니까 안 깨져요. 그래서 몇 번 하다가 그냥 있는 세가 팍 때렸더니만 거기 그 수압, 이게 미치는 그 압력에 의해서 터지면서 팍 쳐져나오는데 옷 다 버렸네. 그걸 예상을 못했어.
저는 그 예상을 했지.
나는 못했어, 좌우지간.
그래서 그거를 드릴 같은 걸로 뚫으면 제일 좋고, 공구만 한 번만 뚫으면 좋고,
아니, 공구만 있다면 얼마나 좋아. 이렇게 잘라놓은 것만 있으면 얼마나 좋아. 끌만 있어도 얼마나 좋아. 망치 딱 하나야, 망치 하나.
그렇지 않으면 그 가스레인지에다 불 해서 셀에다가 뜨겁게 해서 그것도 그냥 뚫어.
도구가 망치 하나. 그것도 되겠다. 진짜 이게 녹여서 그 생각을 못하고,
그렇게 망치로 뚫으면 이게 많이 깨져가지고 거기 고쳐야 할 부분이 좀 안 좋아. 그런데 거기만 딱 하면 쉬운데.
맞아. 그래가지고 팍! 그냥 수압이 보통 센 게 아니더라고. 저기에서부터 쫙만큼 수십 미터를 그게 이제 간이 밀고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양복을 다 버려버리고 구정물에다가 그냥 슥슥 닦고선 그거를 이제 더 벌려가지고 그걸 빼내시켰어요. 그러니까 쿨쿨쿨쿨 내려가는 거야. 그래도 기분이 좋더라고. 근데 냄새가 쿡쿡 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크리스마스를 맞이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전문가적으로 보면은 이 꺾어 이렇게 꺾어지면은 여기를 깨무는 게 아니고 요만큼 깨서 여기서 이렇게 연결할 때 쉬운 걸 그것까지 생각해서 이걸 그걸 해야 좋은데.
나는 그때 젊었을 때 스물 몇 살 때 그런 거 하나도 몰랐어. 어떻게 되는 것도 모르고.
그래서 이 꺾어진다면 일이 되게 많아. 거기 나중에 고쳐놓으려면. 근데 거기를 이쪽으로 해놓으면 쉬운데 그래도.
그래가지고 나는 당장 그를 깨부숴도 그거를 뚫으려고 쓰게 하려고 임시로 나중에는 이제 공사하는 사람이 와서 그걸 하겠지. 그렇게 한 거지. 할렐루야.
아멘.
그래가지고 그걸 성공을 했는데 기분이 좋더라고. 쓰게 했으니까 이제 저기를 부엌을 쓸 수 있으니까 크리스마스 행사 또 연말 행사 1월 1일 또 떡국 또 끓여야 되고 그 교회 그 해야 되는데, 근데 왜서 그런 마음을 먹었는가는 몰라도 그걸 하고 그걸 해야 되겠다. 저 이걸 해서 어디 막힌 데 가서 뚫어줘야 되겠다. 그것뿐이었죠, 생각이. 그전에는 그런 뭐 배관에 대한 지식 하나도 없었지. 뭐 젊었을 때는 단순해, 생각이 <laughs> 단순해. 아니, 그 부르다가 진짜 이렇게 오렸으면 달궈가지고 쉽게 할 수 있었을 거야. 맞아요. 그런데 우리는 전부 다 주님으로부터 온다는 거예요. 따르겠어요. 주님으로부터 온다.
주님으로부터 온다.
뭐가 오냐면 마음도 오고 생각도 오는 거예요. 이걸 아셔야 돼요. 진짜 아니에요. 진짜 와요. 할렐루야.
아멘.
이 죽도록 충성하는 것도 주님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사랑의 마음도 줘야 되고 겸손의 마음도 줘야 되고 주님으로부터 다 바꿔줘야 돼요. 내 것을 내 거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마음, 하나님의 주신 생각, 하나님의 주신 것으로 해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주신 것으로 해야 된다니까. 하나님의 것으로 다 바꿔치기를 해야 돼. 옛사람은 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야 돼요. 새 사람, 하나님의 성령으로 된 사람. 할렐루야.
아멘.
성령으로 된 사람이 그게 진짜라는 거예요. 나를 변화시켜 주세요. 하나님의 것으로 바꿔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의 것으로 바꿔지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그래서 이 선택이, 거짓을 선택하는 게 한번 봐요. 신천지를 선택을 했다. 응? 응? 너희 그 선택의 결과라 오늘 그 말이에요. 응?
네가 마음으로 이르기를 어찌하여 이런 일이 내게 닥쳤는고 하겠으나 네 죄악이 크므로 네 치마가 들리고 네 발 뒤꿈치가 상함이니라.
이런 일이
구스인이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사막바람에 불려가는 건불같이 흩으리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 몫이요 내가 헤아려 정하여 네게 준 분깃이니 네가 나를 잊어버리고 거짓을 신뢰하는 까닭이라.
주여.
이 세상에 하나님 말고는 다 거짓입니다.
아멘.
그걸 아세요. 사람도 거짓이고 종교도 거짓이고 철학도 거짓이고, 철학 거짓이에요. 철학 진짜 거짓이에요. 응? 불교 철학을 연구해 보면 진짜 거짓이에요. 자꾸 말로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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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거짓이에요. 또 뭐가 거짓일까? 거짓이에요. 하나님 말고는 거짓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을 우리는 자꾸 받아야 그게 진짜인 거예요. 영원한 거예요. 하나님의 것을 받자. 시작.
하나님 것을 받자.
하나님의 것을 받자. 할렐루야.
하나님의 것을 받자.
하나님의 것이 진짜가 하나님의 것이에요. 거짓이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싸워도 기도하고 가서 싸우고, 운동선수도 기도하고 하고, 주든 이기든 그는 그 다음 문제예요. 응? 운동선수들 보면 기도하는 사람들을 가끔 이렇게 비춰주대. 기도하는 거. 응? 기도하는 장면을 비춰서. 모든 것은 하나님을 개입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을 개입시키는 거예요. 운전할 때도 그냥 기도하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개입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개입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뭐가 성립되는지 알아요? 재미나죠? 나도 거짓이라는 게 성립이 돼요. 따르겠어요. 나도 거짓이다.
나도 거짓이다.
하나님이 진실이다.
하나님이 진실이다.
나를 자꾸만 우상화하는 게 문제가 생긴 거예요. 내가 나는 옳고 나는 바르고 나는 정직하고, 이게 문제예요. 예수로 하지 않는 것은 다 죄예요.
아멘.
진짜 내가 성령님이 딱 영감 안 주고 생각 안 주고 마음 안 주고 내가 하면은 진짜 잘 믿을까? 믿음 그냥 꼬꾸라집니다. 그냥 타락하고 말. 다른 사람 닮아가 버려. 나쁜 사람 닮아가 버려. 성령님이 우리에게 계속 마음을 주시고 생각을 주시고 의롭게 하시고 나 자체가 예수로 된 거라는. 예수로 태어나서 예수로 된 거야. 예수님만이 진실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만이 진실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예수님만이 진실입니다.